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2과 예수님이 정말 내 안에 계신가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저번 주에 배웠던 거 복습을 잠깐 해볼 텐데요. 천국은 우리의 성품 좋고 착하게 살고 이런 사람이 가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했어. 자, 그럼 오늘 2과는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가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볼게. 얘들아, 전사님이 학창시절에 인싸였을 것 같니? 아싸였을 것 같니? 솔직하게.
아.
<laughs> 놀란 거지? 아싸 이게 바로 한 게 아니라 전사님 인싸였을 것 같아?
하고 이제.
아싸였을 것 같아?
놀리기 재밌어서 아싸? 아, 인싸. 그러니까 인싸 중에 아싸.
그게 무슨 뜻이지?
인싸 중에 제일
<laughs> 와.
그러니까 약간 인싸 무리에 있으면 이제 갈굼을 당하는 그
아, 먹잇감이
완전 완전.
샌드백, 샌드백.
되었다? 와, 차라리 안 물어볼 걸 그랬네. 그래. 너희들 입장에서 그렇게 보이는구나. 자, 전사님이 사실상 중학교 때 어떻게 보면 아싸였던 것 같아. 왜냐면 전사님이 중학교 때는 너희들처럼 이렇게 잘생기거나 예쁘거나 아니면 뭐 공부를 잘한다거나 운동을 잘하면 인기가 많았단 말이야. 뭐 지금도 그렇겠지만. 근데 전사님은 그러지가 못했어. 공부도 뭐 보통이었고 외모도 보통이었고 뭐 운동 실력도 보통이었단 말이야. 그래서 항상 전사님 주변에 막 친구가 넘치거나 그러진 않았단 말이야. 전사님 그 참 스트레스 많이 받을 때가 뭐였냐면 수련회 갈 때. 너희들 수련회 갈 때 가면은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야, 너 내 옆에 앉아. 우리 버스 탈 때 우리 맨 뒤에 앉아.
버스 옆자리.
그 맨 뒤가 요즘도 그러니?
맨 뒤가 가장 권세, 은혜 받은 자리.
권세의 자리야? <laughs> 애들에게 형태는 은혜 받은 자리는 아닌데?
서열, 서열.
서열에 좀, 그치?
서열이죠, 그죠?
뒤에 막 앉고 막 친구들 옆자리에 앉히는 그런 것들이 너무 부러웠단 말이야.
좀
왜? 전사님은 막 그런 게 스트레스였어. 내 옆자리에 누가 앉을까? 누구랑 같이 시간을 보내야 될까? 이게 스트레스였단 말이야. 아무튼 그래서 전사님은 중학교 때 되게 좀 외로웠던 것 같아. 이렇게 우리가 외로울 때가 있단 말이야. 우리가 진짜 힘들 때 이런 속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할 친구가 없고 이런 내 불편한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다면 굉장히 외로울 거야. 근데 성경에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 우리가 혼자가 아니다. 너희들 외로운 존재 아니야. 혼자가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있어. 요한복음 14장 18절 말씀 보면 나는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고아처럼 두지 않겠다는 거야. 너희들이 고아처럼 외롭고 너희들의 슬픈 마음을 아무에게나 나눌 수 못하는 상황을 내가 만들지 않고 내가 너희들과 함께 있을 거야 라고 약속을 해주신 거야. 자, 그렇다면 궁금증이 하나 생기지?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고아처럼 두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했는데 그럼 예수님은 어디에 있는 걸까?
우리 마음.
그렇지. 예수님 우리 마음에.
월세.
<laughs> 월세로, 월세. 매매로 바뀌길 축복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계신 거야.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늘 함께 있는 거야. 우리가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좋을 때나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뿐이지 항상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셨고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거야. 자, 너희 혹시 윤복희라는 사람 아니?
아니요.
알면 이상한 거야. 굉장히 옛날 분이신데 이분이 굉장히 유명한 가수셨어. 혹시 그 여러분이라는 노래 들어본 적 있니? 여러분?
저는 있어요.
아, 형 있어? 어디서 들어봤니?
그냥 학교에서 선생님이 보여주셔.
아, 들려주셨어?
네.
윤복희 씨가 부른 여러분이었니? 아니면
재범이 형이 부르신.
아, 임재범?
네.
<laughs> 친분이 좀 있나 봐?
제법이요.
네?
친분이 좀 있어?
아니, 되게 존경하시는 분이 이렇게
아, 존경하시는 분이야. 그래, 여러분이라는 노래 들어봤으면 하영 어땠니? 노래 듣고
굉장히 위로가 됐습니다.
위로가 됐지. 감동적이 됐단 말이야. 한번 하영이가 그러면 노래를 아니까 한번 노래 가사를 한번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를 해주겠니?
해보겠습니다.
그래. 좀 감정을 실어서 정말 우리에게 위로가 되듯이 한번 읽어줬으면 좋겠어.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줄게. 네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잠깐만. 잠깐. 마당놀이니? <laughs> 운율을 살려서 읽어준 거야?
제대로.
너무 좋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주겠니? 처음부터 그래.
내가 만약 괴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줄게. 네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내가 너의 벗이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너의 기쁨이야.
박수. 느낌을 너무 잘 살려줬어. 고마워, 하영아.
네.
자, 이렇게 여러분이랑 노래 가사 되게 좋아, 그지? 근데 위로가 되는 가사라고. 근데 여기서 윤복희 씨가 이 가사를 직접 쓰셨는데 여기서 나는 이 사람이 누굴까? 애인일까? 가족일까? 진짜 친구일까? 여러 사람이 떠오를 수도 있겠지? 근데 윤복희 씨는 이 가사를 했을 때 누구를 생각해서 쓴 거냐면 바로 예수님이었어. 윤복희 씨가 이 가사를 쓸 때 정말 힘들었다고 해. 이렇게 연애 생활도 힘들고 지치고 힘들 때 그때 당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거야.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니까 아, 내가 진짜 괴로울 때 예수님이 나의 위로가 되어 주셨고 서러울 때 나의 눈물이 되어 주셔서 같이 울어주셨고 나의 영원한 형제가 되어 주시고 나의 영원한 친구가 되어 주셨다 라는 위로를 받아서 이 가사를 쓴 거거든. 자, 이처럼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진짜 믿을 때 우리는 그저 우리가 죽고 나서 천국 가는 거다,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을 때 천국 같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거야. 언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는 그 순간에. 왜냐면 우리가 너무 힘들고 괴롭고 지칠 때 그래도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 곁을 지켜주시니까 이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 일이야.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질문 한번 해볼게. 너희들은 내가 혼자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경험했던 적이 있니?
예수님이 저와 함께 하신다.
음.
제가 수련회 때 이제 은혜를 받을 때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데 그때 뭔가 찬양을 부르면서 뭔가 따뜻함을 느꼈어요.
음. 음. 음.
그냥 딱 가사를 찬양을 부르는 건데 뭔가 따뜻해지고 뭔가 온화한 기분?
음. 아. 음.
그런 게 느껴졌어요. 네.
아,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게 믿어졌고, 오케이. 다현이?
저는 뭔가 좋은 일 생기면
좋은 일 생기면,
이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반에서 자리를 뽑는데 제일 뽑기를 했어요. 제일 좋은 자리. 이건 예수님이 해준 거다. 이런 거.
예수님이 해주신 거다.
그럴 때 막 마음이 계신.
너의 기준에서 제일 좋은 자리는 어디니?
자리 딱 좋은 구석 오른쪽에 제 창문 쪽에.
알지? 운동장 쪽 그
창문 따뜻한데.
아, 창문 쪽에 맨 뒤.
벽 옆에 같이 할 수 있는 여기 자리.
와, 오케이. 이번에 혹시 앉은 자리가 그 자리니?
교탁.
교타가
아이고.
아, 뽑혔어.
아이고.
거기 뽑혔어.
혹시 그 자리를 뽑았을 때 어떤 마음이었니?
이건 그냥 공부하라고 하신 그거다.
아, 뜻이구나.
그 뜻, 메시지가 있다. 이런 걸로 받아들이죠.
아, 오케이. 혹시 다현이 힘들었던 적 있어? 친구들 관계라든지 진로라든지 이랬을 때?
힘들었던 적 있죠.
있었어? 그때 혹시 예수님께 위로받은 적이 있니?
예수님께요? 있죠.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겠니?
저는 기도가 그렇게 힘들었어요.
응.
그러니까 하기가 너무, 저한테는 좀 기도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 기도가 힘들었어.
그래서 뭐라 그러지? 엄청 힘들 때 갑자기 3년 전부터 연락이 끊긴 그 선생님이 계셨어요.
음. 음. 어.
여옥쌤이라고 보시면
<laughs>
중학교 1학년 때 만난 쌤인데 그분이 저기 다른 교회로 가셨거든요.
어, 어.
한 달 전에 갑자기
어. 어.
영상을 보내주신 거예요.
음.
근데 그게 그 성경적으로 이런 친구 관계 회복할 수 있는 영상을 보내주신 거예요.
음. 음. 아, 너한테? 어.
그래서 이거 갑자기 왜 보내주셨냐 했더니 기도를 했는데 너한테 이걸 보내주시라고 마음 주셨다고.
음. 어. 진짜?
<gasps> 저 깜짝 놀랐어요. 와, 그 순간 아, 하나님 계시다.
그러네. 신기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선생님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도 그 마음을 부어줘서 우리 다현이에게 그치 연락을 하라고 했던 거지.
그걸로 회복을 많이 했어요.
또 그걸 보고 또 회복이 된 거고. 오케이. 아주 귀중한 경험인데. 우리 하영이는?
저는 굉장히 이게 소화가 장 트러블이 심한 편인데, 이게 그 방귀를 꾹꾹 껴서 그런 게 아니라 <laughs> 그러니까 소화가 잘 안 되고
벌써부터 귀여워.
아, 그랬구나.
속이 좋지 않은 편인데 평소에 그럴 때마다 너무 매번 힘든 거예요.
속이.
맨날 변기 붙잡고 혼자 울고 있고 막 너무.
그 정도로 힘들어?
예.
저도 그래요.
너도 장 트러블이 있니? 다현이는 장 건강하니?
그래요.
어.
정말 건강한 음식만 먹고 계속 변기 잡고 막 울고 있는 거. 그래서 그럴 때마다 가끔 진짜, 아니, 그럴 때마다 매번 하나님을 찾는데 이게 낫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막 고통스러울 때 진짜 예수님께 기도하면 낫게
진짜로. 네.
아, 근데 저도 그래요.
해주신다? 그 치유의 은혜가 있을 수 있지.
<laughs> 아, 이거.
그렇구나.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면 이게 진짜 약간 안에서 올라오는 게 나오면서 끝나는 거예요.
긴장, 긴장.
예수님도 불편하실 수도 있겠다고 계속 장 틀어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월세로 또 있으시니까. 그렇지.
아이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참 고통스러울 때 아니면 외로울 때 지치고 힘들 때 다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 것 같아. 자, 그렇게 되면 우리가 아무리 힘든 순간, 어려운 순간이 있더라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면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라 그 순간에 천국을 살아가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너희들도 한번 아, 정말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어떻게 보면 떠날 수밖에 없는 내 마음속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떠나지 않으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를 고아처럼 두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기 위해서 내 마음속에 계시구나. 그런 예수님을 바라보는 눈이 열리고 그런 예수님께 의지하는 우리가 삶을 살아야 돼. 알겠지? 그러면 우리가 천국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는 거야.
네.
오케이. 오늘 그럼 이과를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 다음 주에는 성령님이 아직도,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직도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못 믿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 너희들 중에는 없을 수도 있겠고 긴가민가한 친구도 있겠지만 아, 내 안에 진짜 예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를 전도사님이 7가지 증거를 대면서 뭐 확인시켜 줄게. 재밌을 것 같니?
오.
완전.
갑자기? 그래, 맞아.
너무 좋아.
그래, 다음 주에 그럼 어떻게 해야겠니? 시청을 꼭 해야겠니, 안 해야겠니?
아, 봐야겠구나.
해야겠니, 안 해야겠니?
그치. 그러니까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우리 청사진 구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사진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